조금 더 손에 잡히는 그런 경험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. 안녕하세요, 마작가입니다. 이렇게 조직에서 휘둘리는 사람은 필연적으로 그 조직의 환멸감을 느끼게 돼요. 뭐가 문제일까요? 하버드 비즈니스 리뷰에서 이야기한 그 답을 말씀드릴게요. 한마디로 여러분의 퍼스널 브랜드가 없기 때문이다. 직장인이 무슨 퍼스널 브랜드를 만들어? 들어가 볼까요? 목은 뭐냐? 목적이에요. 여러분은 왜 사나? 나는 왜 살고 있지? 어려운 거 아니에요. 코카콜라는 설탕물이 아니에요. 누군가는 그렇게 얘기할 수 있죠. 아, 설탕에다가 탄산 넣은 거야. 나이키는 신발 만드는 회사가 아니에요. 애플은 컴퓨터 만드는 회사인가요? 그 이상의 상징하는 것이 있다. 사람도 마찬가지예요. 단백질하고 물하고 무기질로 단백질 덩어리인가 사람은? 아니죠. 그것 이상이에요. 위대한 브랜드들은 뭐든지 타고난 것 그 이상을 추구해요. 어, 그거 너무 복잡해요 라고 말씀하실 수 있어요. 그게 흔한 실수예요. 어, 난 그런 거 모르겠어. 첫 번째, 내겐 삶의 목적이 없는데요. 그런 게 있어야 하나요? 길게 설명하지는 않을게요. 꼭 추천하는 책이 있어요. 빅터프랭클 박사의 삶의 의미를 찾아서. 팀 페리스 같은 사람, 많은 성공한 사람들이 인생의 책으로 꼽았던 책이에요. 저한테도 역시 그렇고요. 그 삶의 의미라는 것에 대해서 조금 더 손에 잡히는 그런 경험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. 두 번째 실수예요. 삶의 목적이라고 해서 너무 거창한 걸 생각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없죠. 아주 작더라도 선한 의도. 이거는 하버드 메디컬 스쿨에서 이야기하는 행복의 삼 요건 중에 하나이기도 해요. 선한 의도로 남에게 선한 영향력을 줄 때 행복이 완성된다. 워킹맘인데 경력이 단절됐어요. 그래서 쇼핑몰을 해서 성공을 했어. 그러면 이분의 삶의 목적은 거창한 막 인류의 구원이 아니라 내가 살다 보니까 워킹맘으로 너무 힘들었는데 이렇게 쇼핑몰에서 내가 성공할 수 있고 독립적으로 자존감도 세울 수 있었어요. 그들이 잘 됐으면 좋겠어요. 이런 게 삶의 목적이 될 수 있다. 그런 것은 발견하는 거다. 누구나 그런 것들이 있다. 그러므로 그런 게 왜 필요해? 라고 말씀하지 마시고 발견해 보세요. 저는 여러분들처럼 직장생활 혹은 남한테 휘둘리는 생활에 너무 염증을 느끼고 삶을 방황하는 분들이 계시거든요. 그런 분들이 자기 인생을 찾을 수 있도록 어떤 도구와 마인드셋 또 영감을 불어넣는 그런 데서 삶의 목적을 가지고 있어요. 거창한 거 아니다. 자, 고목에서 목했어요. 목적이 있어야 된다. 훌륭한 브랜드가 가지고 있는 목적. 우리는 타고난 것 그 이상이다. 우리는 단백질 덩어리가 아니다. 나만의 고유성, 목, 나만의 목적의식. 기, 기는 뭐냐?